원래 그 목요일 날 수업을 했었어야 되는데, 음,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방학 기간이기 때문에 예, 오늘 그 뭐 뺄 수가 없어서 오늘 수업을 하도록 됐습니다. 어, 일단 백삼십일 페이지 한번 펴봐요. 백삼십일 페이지. 어, 삼십일 페이지 소유권 이전 등기. 뭐 이거는 뭐 무조건 나옵니다. 그죠? 무조건 한 두 문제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그 뭐, 어, 소유권 이전 등기에서 여러분들이 필히, 에, 기억하고 들어가야 될 그 간단한 내용을 거기 박스 내에 쭉 처리해놨어요. 여러분들이 봐주시고 저는 문제 풀어가면서 얘기를 할 겁니다. 문제로 막바로 얘기를 하죠. 그래서 백삼십이 페이지 펴봐요. 백삼십이 페이지. 거기 일 번서부터 한번 갑니다. 일 번서부터 가보죠. 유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에 관한 설명으로서 틀린 것을 찾아주시오. 그죠? 일 번, 어, 유증에 기한이 붙어있는 경우 그 기한이 도래한 날을 등기 원인일자로 기록한다. 맞아요. 그죠? 맞는 질문입니다. 원래는 유증의 효력은 언제 발생합니까? 유증자가 사망한 때로부터 효력이 발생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유증자가 사망한 날이 등기 원인일자가 되는 게 원칙인데 이 유증에 기한이나 조건이 붙었대요. 그죠? 그럴 때는 기한이 도래한 날이나 조건이 성취된 날 효력이 발생하니까 그 날짜가 예외적으로 등기 원인일자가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일 번 즉 맞아요. 아, 이 번 갑니다. 포괄유증. 그래요. 포괄유증은 수증자 명의의 등기가 없어도 유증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 즉 어, 유증자가 사망하는 시점에 물권 변동 쪽 효력이 발생합니다. 맞네요. 그죠? 예, 그래요. 포괄유증 그래요. 뭐라고요? 포괄유증은 어, 포괄유증은 어, 우리 민법 몇 조가 적용이 되냐면 백팔십칠 조가 적용이 돼서 등기 없어도, 등기가 없어도 유증자가 사망하는 시점에 어, 물권 변동 쪽 효력이 발생합니다. 근데 포괄유증이 아니고 특정유증 그래요. 뭐라고요? 특정유증은 우리 민법 백팔십육 조가 적용이 돼서 수증자 명의로 유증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격려가 돼 있어야만 물권 변동 쪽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죠? 아, 자주 언급되는 지문이니까 기억을 해놔야 되겠네요. 그죠? 아, 그래요. 에, 그 다음에 에, 삼 번 건너뛰고 사 번 한번 가보죠. 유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에 설사 상속인의 유류분 밑줄 쳐요. 그죠? 유류분을 침해하는 내용이라고 할지라도 어, 형식적 심사 권한밖에 없는 등기관으로서는 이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수리해줘야 돼요. 그죠? 어, 그래요. 어, 그래서 어, 상속인의 유류분을 침해하는 내용이라 할지라도 형식적 심사 권한밖에 없는 등기관으로서는 이를 수리해줘야 돼요. 그죠? 네. 사 번 지문도 맞는 지문이야. 오 번 미등기 부동산이 특정 유증이 된 경우, 그죠? 어, 특정 유증이 된 경우 유언 집행인은 상속인 명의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거쳐서 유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해야 됩니다. 그죠? 네, 그래요. 오 번 지문도 맞네요. 어, 무슨 유증입니까? 오 번 특정 유증이야. 특정 유증의 경우에는 어, 상속인은 최초의 소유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상속인 명의로 아, 아니 아니 어, 어, 잘, 잠깐 잘못 얘기를 했네요. 상속인은 최초의 소유자입니다. 그래서 상속인 명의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경유해 놓은 다음 이 보존 등기에 터잡아서 수증자 명의로 소유권 무슨 등기? 이전 등기를 경유해야 돼요. 그래서 어, 포괄 수증자 그래요. 뭐라고요? 포괄 수증자는 최초의 소유자입니다. 그래서 포괄 수증자는 직접 자기 명의로 소유권 무슨 등기? 보존 등기가 가능하대요. 근데 거기 나와 있듯이 특정 수증자 그래요. 뭐라고요? 특정 수증자는 최초의 소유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누가 최초의 소유자가 되냐면 상속인이 최초의 소유자가 돼요. 그래서 상속인 명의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해놓은 다음 그 보존 등기에 터져서 특정 수증자는 소유권 무슨 등기? 이전 등기를 경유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죠? 아, 그래요. 그래서 유증에서는 가장 아, 나, 아, 난이도가 높은 지문이야. 아, 그래서 이런 정도 기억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사, 오 번 지문 다 맞아요. 어? 일, 이, 사, 오 번 지문 다 맞기 때문에 삼 번 지문이 틀렸을 거야. 유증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상속 등기를 경유를 한다 하지 않는다? 하지 않아요. 그죠? 하지 않고 유증자로부터 수증자 명의로 직접 다이렉트하게 넘어옵니다. 그죠? 네, 그래요. 상속 등기를 어, 경유하지 않고 어, 유증자로부터 수증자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속 등기를 거쳐 그 부분이 틀렸다는 얘기야. 그죠? 아, 그래요.
그래서 일 번에 틀린 정답 삼 번입니다. 이 번 가보죠. 토지 수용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시 그 토지에 있던 아래의 등기 중 등기안이 직권으로 말소할 수 없는 것 한 놈만 골라주시오. 단 수용의 개시는 이천십삼 년 사월 일일자부로 수용이 개시가 됐다는 얘기야. 아, 그래요. 일 번 이천십삼 년 이월 일일 상속을 원인으로 한, 어, 이천십삼 년 오월 일일 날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아, 직권으로 말소할 수 있나요? 없나요? 없대요. 왜 없죠? 하여튼 몰라요. 아, 모릅니다. 이 번 가보죠. 이천십삼 년 이월 칠일 매매를 원인으로 이천십삼 년 오월 칠일 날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직권으로 말소할 수 있나요? 이 문제가 뭐냐면, 이 문제가 뭐냐면 잘 들어둬요. 그 수용의 개시는 이천십삼 년 사월 일일자래요. 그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어, 이천십삼 년 사월 일일자부로 이 지구상에 없던 소유권이란 권리가 사업 시행자, 어, 머리 위에 뚝 떨어졌다는 얘기야. 그죠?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수용의 개시를 기준으로 해서 직권으로 지을 수 있는 등기하고 직권으로 지을 수 없는 등기를 가려내야 돼요. 그래서, 어, 그 얘기야. 그래서 개시일 그래요. 뭐라고요? 개시일 이전에 경료된 등기하고 개시일 이후에 경료된 등기를, 어, 분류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개시일 이전에 경료된 소유권 이전 등기는 지울 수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그죠? 지울 수 없대. 이 지울 수 없는 이유는 이자하고 재결한 바도 없고 협의한 바도 없다는 얘기야. 그죠? 근데 개시일 이후에 경료된 소유권 이전 등기는 직권으로 지울 수 있다는 얘기야. 그죠? 네, 그래요. 그 다음에 소유권 이외의 권리의 등기야. 용익권 등기 그래요. 뭐라고요? 용익권 등기나 아, 담보권 등기야. 뭐 저당권이 되겠죠. 어, 용익권 등기나 아, 담보권에 관한 등기는 개시일 전후를 막론하고 전부 다 직권으로 지울 수 있다는 얘기야. 아, 그리고 뭐 가등기, 그죠? 예, 가등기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개시일 전후를 막론하고 가처분 등기 그래요. 뭐라고요? 가처분 등기도 개시일 전후를 막론하고 당연히 직권으로 말소할 수 있어요. 그죠? 직권으로 말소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 출제자가 자주 물어보니까 기억을 해놔야 돼요. 아, 그래요. 그래서, 어, 거기 봐봐요. 이 번 가보죠.
어, 이천십삼 년 이월 칠일 날 매매 계약을 체결했지만 정작 소유권 이전 등기는 오월 칠일 날 했다는 얘기야. 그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개시일 이후에 경료가 됐으니까 직권으로 지울 수 있다는 얘기죠. 됐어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 오 번 갑니다. 삼 번 근저당권 설정 등기, 사 번 전세권 설정 등기, 오 번 가등기야. 그죠? 이런 건 여기 봐봐요. 개시일 전후를 막론하고 당연히 직권으로 말소할 수 있어요. 그죠? 직권으로 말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삼, 사, 오 번은 정답이 될 수 없고 직권으로 말소할 수 없는 놈은 일 번 이천십삼 년 이월 일일 날 아버님은 돌아가셨다는 얘기야. 그죠? 근데 정작 상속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개시일 이후에 경료가 됐다고 할지라도 상속의 효력은 언제 발생했어요? 개시일 이전에 상속의 효력이 발생했기 때문에 설령 이 등기가 개시일 이후에 경료가 됐다고 할지라도 이건 직권으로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야. 그죠? 이해됐어요? 어, 그래요. 어, 이런 것들을 어, 토지 수용에서는 대표적으로 물어봅니다. 아, 잘 좀 기억을 해놔야 돼요. 그 다음 삼 번 한번 가보죠. 지금 뭘 하고 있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 있어요. 소유권 이전 등기는 매년 몇 문제 이상이야? 두 문제 이상은 반드시 물어보도록 돼 있어요. 아, 그래요. 자, 삼 번 갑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에 관한 내용이 다 틀린 것은 일 번 상속을 원인으로 해서 농지 동그라미, 그죠? 농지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시 농지 취득 자격증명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맞지? 그죠? 상속은 취득입니까? 취득이 아닙니까? 취득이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어, 영농의사, 자경의사를 확인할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첨부 정보로서 제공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야. 그죠? 없어요. 일 번 질문 맞네. 그 다음에 이 번 소유권 일부 이전 등기 그래요. 그죠? 일부 이전 등기 신청 시 이전되는 지분 밑줄 쳐요. 이전되는 지분을 신청 정보의 내용으로서 등기소에 제공해 줘야 됩니다. 그죠? 네, 그래요. 이전되는 지분 그래요. 뭐라고요? 이전되는 지분은 필요적 정보상이야. 그죠? 필요적 정보상이야. 그래서 이 번 지문은 야, 너 신청 정보 그래요. 뭐라고요? 신청 정보라는 내용을 알고나 있느냐 이런 걸 물어보는 지문이야. 그죠? 아, 그래서 신청 정보 떴다 그러면 필요적 정보하고 뭐야? 임의적 정보 잘 좀 기억을 해놔야 돼요. 이 번 지문도 맞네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어, 어, 그 다음에 삼 번 가죠. 그냥 삼 번. 소유권이 대지권으로 등기된 구분건물 등기부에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대지권의 종류가 뭡니까? 소유권이라는 얘기야. 그죠? 대지권의 종류가 소유권인데 그 대지권 등기가 구분건물 등기부 쪽에 기록이 됐다는 얘기야. 그죠? 즉 쉽게 말하면 대지권 등기가 구분건물 소유자의 신청에 의해서 구분건물 등기부에 기록이 됐다는 얘기야. 그죠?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건물만 그래요. 뭐라고요? 건물만. 그죠? 예, 만에 관한 소유권 이전 등기 할 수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그죠? 예, 할 수 있다면 건물하고 토지가 분리처분이 일어나요. 즉 전유 부분하고 대지 사용권의 분리처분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러한 등기 등은 일체성의 원리에 위배가 되는 등기이기 때문에 허용이 된다, 되지 않는다? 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죠? 예, 그래요. 그래서 삼 번 지문도 대지권 등기에서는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야. 그죠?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입니다. 삼 번 지문도 맞아요. 그 다음에 오 번 한번 가보죠. 오 번 승소한 등기 권리자가 단독으로 판결에 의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시 등기 의무자의 권리에 관한 등기 필정보를 제공할 필요가 없다. 맞아요? 틀려요? 맞지? 그죠? 맞는데 뭐지? 오 번 지문이 뭐지? 단판관이야. 뭐라고요? 단판관. 그죠? 아, 단은 뭐다? 단독 신청. 판은 뭐다? 판결에 의한 등기 신청. 관은 뭐야? 관공서가 촉탁으로 등기를 하고자 하는 경우. 그러니까 단독 신청의 경우에는 의무자라는 개념을 상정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죠? 의무자가 없으니까 제공하고 싶어도 제공할 수가 없어요. 그죠? 판결에 의한 등기 신청은 나눠보자 그랬어. 권리자가 승소했으면 제공할 필요가 있어, 없어? 거기 나와 있는 대로 제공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근데 거꾸로 의무자가 승소했으면 의무자는 신청 협력 의사가 있기 때문에 의무자의 필정보는 제공해줘야 돼요. 그죠? 됐어요? 아, 그래요. 왜 정할 필요가 없습니까? 했더니 판결의 주문과 이유 속에 누가 권리자이며 누가 의무자고 왜 의무자가 협력하지 않는지가 아주 자세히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다시 중복해서 제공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야. 그죠? 됐어요? 아, 그래요. 관공서와 촉탁 그래요. 그죠? 아, 단판관의 에, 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쯤 다 맞아요. 그죠? 사 번 지문이 틀렸을 거야.
사 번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 이행을 명하는 확정 판결이 떨어져 있는 경우 그 판결이 확정된 후 십 년이 경과했다라고 하면 그 판결에 의한 등기를 신청할 수 없나요? 있어요. 그죠? 등기 신청권은 사권이다, 공권이다? 공권이야. 사권이 아니고 어, 공권이야. 공권이란 권리는 원칙적으로 소멸시에 걸립니까? 걸리지 않습니까? 걸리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그 판결이 확정된 후 십 년이 경과했다고 할지라도 얼마든지 판결에 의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가능합니다. 그죠? 네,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 번 지문이 틀렸어요. 이 삼 번 스타일에 관한 문제는 복합적인 스타일의 문제라서 아주 좋은 문제야. 내가 출제자라면 이런 문제 다시 또 출제를 합니다. 그죠? 약간 변형을 줘서, 변형을 줘서 출제를 할 겁니다. 자, 사 번 한번 가보죠. 등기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어, 첫 번째, 여러 동의 건축물이 한 개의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된 경우에는 한 개의 건물로 취급하기 때문에 한 개의 건물에 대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고, 여러 동의 건축물에 상응하는 여러 개의 건축물 대장이 작성이 된 경우에는 그 수만큼 건물로 취급하기 때문에 그 수만큼에 대한 건물 보존 등기를 해야 됩니다. 그죠? 이것은 일 부동산 일 등기 기록지의 원칙과 선등록 후등기 원칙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어요. 그죠? 아, 대법원 판시의 내용이야. 대법원 판시의 내용이야. 다시 한번 어, 일 부동산 일 등기 기록지 원칙하고 선등록 후등기 원칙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는 거야. 아, 일 번 질문 맞아요. 그 다음에 이 번 토지의 특정 일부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자르라는 얘기야. 그죠? 아, 자른 후에 일을 하여야 합니다. 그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네. 여기가 백 번지 일 필지 토지, 아, 일 필지가 있는데 이 일 필지 일부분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고자 한다면 먼저 반드시, 먼저 반드시 자르라는 얘기야. 그죠? 에, 잘라서, 잘라서 독립한 필지 백의 몇 번째? 일 번지를 만들라는 얘기야. 에, 만들고 난 다음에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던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던 어, 저당권 설정 등기를 하던 그건 알아서 하라는 얘기지. 그죠? 예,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등기들은 일 필지 전부에 대해서 성립이요 불성립이라는 얘기야. 그죠? 하려면 다 하고 안 하려면 아예 미등기 상태를 그대로 방치해 두라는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알죠? 예, 그래요. 자, 그래 먼저 자른 후에 해 주십시오. 이 이 번 지문도 맞네.
삼 번 봅니다. 유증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에 있어서 특정 유증은 등기 없이도 물권 변동적 효력이 발생합니까? 뭐가 등기 없이도 물권 변동적 효력이 발생한다 그랬어? 포괄유증이야. 그죠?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지문은 뱅글뱅글 돌면서 다시 출제가 되도록 돼 있어요. 그렇죠? 아, 그래요. 출제가 되는 대표적인 지문이야. 삼 번 지문 틀렸네요. 그 다음에 사 번 원칙적으로 누구든지 부동산에 관한 물건을 어, 실명법에서는 명의신탁 하래요, 하지 말래요? 하지 말라고 돼 있어요. 약정에 의하여 수탁자 명의로 등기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부동산 등기에 관한 어, 실명법에서 규정하고 있네요. 사 번 지문도 맞죠? 그 다음에 오 번 지문, 유명한 지문이야. 합유등기 그래요. 뭐라고요? 합유등기에서 등기부 위에는 각 합유자의 지분은 표시를 한다 하지 않는다? 하잖아요. 즉 합유 취지의 등기만 등기부에 기록이 돼 있을 뿐이지 합유 지분은 기록이 된다 되지 않는다? 되지 않아요. 그죠? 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는 누누이 강조했어요. 그죠? 왜 그렇지? 왜 합유 지분은 기록하지 않아요? 합유에는 지분의 개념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합유 지분은 공동목적하에 붙여진 조합재산은 빨려 들어가서 뒤죽박죽 뒤엉켜 있다는 얘기야. 합유 지분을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등기부에는 합유 지분을 기록을 한다 하지 않는다? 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오 번, 어, 오 번. 사 번에 틀린 정답이 몇 번이지? 삼 번이지. 그죠? 어, 오 번 문제 가보죠. 소유권 이전 등기에 관한 설명에다 틀린 것은 일 번 재결 수용의 경우 관공서가 아닌 기업자, 즉 사업시행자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민간 사업시행자는, 그죠? 그죠? 어, 그래요. 소유권 이전 등기를 단독으로 신청할 수 없다. 맞아요? 틀려요? 틀렸지? 그러니까 이런 지문을 당일날 시험장에서 딱 맞닥뜨리면 일단 좀 많이 들어보지 않은 지문이라면 세모 쳐놓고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요. 긴가민가 하잖아. 그죠? 인간적으로 세모 쳐놓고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요. 그 다음에 이 번 갑니다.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에는 등기 원인일자를 기재를 한다 하지 않는다? 하지 않아요. 그죠? 왜냐하면 언제 돌아올지 기약할 수 없기 때문에 등기 원인일자는 기록을 한다 하지 않는다? 하지 않아요. 그죠? 어, 이 번 질문 맞네. 삼 번 자신의 토지를 매도한 자는 매수인에 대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의 인수를 청구할 수 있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지문 틀린 지문? 맞는 지문. 왜 맞지?
그렇지. 어, 요, 여기, 여기, 여기 봐봐요. 이게 누구 소유? 갑소유 부동산이야. 갑식은 자기 소유 부동산에 대해서 을하고 사고파는 무슨 계약? 매매 계약을 체결했대요. 매도인, 매수인 그래요. 매도인, 매수인 이행할 거 다 이행했어. 이제 매수인 을 앞으로 무슨 등기? 소유권 이전 등기만 해주면 결제 끝이야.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시 매수인 뭐가 돼요? 플러스 등기 권리자. 그죠? 매도인 뭐가 돼요? 마이너스 등기 의무자가 돼서 둘이 같이 가서 공동으로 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게 원칙이야. 그런데 그런데 권리자인 을식이는 아, 아니, 아니야 뭐야 아, 갑식이는 등기소 가겠다고 하는 의사가 있어요, 없어요? 어? 어? 어, 가만있어 봐. 거기 거기 뭐라고 돼 있지? 자신의 토지를 매도한 자는 매수인에 대하여 소유권 이전 등기의 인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아, 그래요. 그렇죠. 갑은 등기소 가겠다고 하는 의사가 있는데, 그죠? 아, 요 을식이는 등기소 가겠다고 하는 의사가 없어요. 그죠? 그러면 갑으로부터 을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넘어갑니까? 안 넘어갑니까? 안 넘어간다는 얘기야. 그죠? 그러면 이 목적 부동산의 세금 폭탄은 다 누, 누가 두들겨 맞도록 돼 있다? 갑이 두들겨 맞도록 돼 있어요. 갑식이는 등기라고 하면 징글징글합니다. 이 징글징글한 등기 좀 제발 좀 가져가 주십시오 라고 하는 권리가 갑한테 발생하는데 그런 어, 청구권을 등기 인수 청구권 그래요. 뭐라고요? 등기 인수 청구권 또는 등기 수취 청구권이라는 권리가 갑한테 발생합니다. 그죠? 됐어요? 어, 그래요. 어, 그래서 어, 삼 번 지문도 맞네. 그죠? 삼 번 지문 맞아요. 그 다음에 또 나와서 사 번. 유증의 목적 부동산이 무슨 상태에 있대요? 미등기 상태에 있대요. 포괄수증자 명의로 직접 소유권 보존 등기 신청이 가능합니다. 맞아요? 틀려요? 맞지? 포괄수증자는 최초의 소유자다, 소유가, 소유자가 아니다. 소유자야. 그죠? 그래서 직접 자기 명의로 소유권 무슨 등기? 보존 등기 신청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죠? 그렇죠? 아, 그래요. 자, 그래서 사 번 지문도 맞습니다. 오 번 토지거래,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있는 토지를 매매했으나 그 후 허가구역 지정이 해제가 되었다면 해제 동그라미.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시 다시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었다고 할지라도 그 신청 시에 어, 신청서에 토지거래 허가서를 첨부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죠? 어, 지정 후 해제 그래요. 뭐라고요? 지정 후 해제 그러지. 이, 삼, 사, 오 번 지문 다 맞아요. 따라서 어, 일 번이 틀렸을 거야. 일 번 다시 가, 가봅니다. 재결 수용의, 재결 수용의 경우 관공서가 아닌 기업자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단독으로 신청할 수 없나요? 있어요. 그죠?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다라고 우리 등기법 구십구 조 일 항에서 규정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죠? 아, 구십구 조 일 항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번의 틀린 정답은 일 번이야. 아, 아니, 오 번. 근데 또 그 다음에 오 번이네. 육 번 이렇게 돼야 되겠지. 아, 아, 공동소유 등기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그래요. 아, 공동소유 등기에 관한 설명으로서 옳은 것은 일 번 토지의 합유자 갑과 을 중 을이 사망을 했대요. 특약이 없는 한 갑이 그 토지를 제삼자에게 어, 매도하기 위해서 이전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갑 단독 소유로 하는 합유 명인의 변경 등기 그래요. 뭐라고요? 합유 명인의 변경 등기를 신청해야 돼요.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게 아니고 합유 명인의 변경 등기를 신청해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요. 즉 어, 합유 지분 그래요. 뭐라고요? 합유 지분은 특약이 없는 한 상속의 대상이 된다, 되지 않는다? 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죠? 네, 그래요. 자, 일 번 지문 맞는 지문이야. 아, 이 번 종중 그래요. 뭐라고요? 종중은 그 법률적 성격이 뭐죠? 권리 능력 없는 사단이나 재단법이냐. 얘의 재산 소유 형태는 뭡니까? 총유야. 뭐라고요? 총유야. 그래서 종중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시 종중 대표자가 등기 권리자이다. 맞아요? 틀려요? 종중 대표자는 신청인의 입장에 서 있어요. 그죠? 신청인의 입장에 서 있어요. 그러면 에, 등기 권리자나 의무자는 누가 되는 거야? 종중 자신이 돼야 되겠지. 그죠? 예, 그래요. 그래서 이 번 지문도 어, 틀렸어요. 그죠? 이 번 지문 틀려. 일 번, 지금 이게 무슨 문제야? 옳은 것을 찾으라는 얘기 아니야? 일 번이 정답이 될 거야. 이 번 하여튼 틀렸어. 삼 번 가봅니다. 농지 동그라미. 농지에 대해서 공유물 분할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 시 농지 취득자격증을 첨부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요. 공유물 분할은 자기 몫 자기가 챙겨가는 거야. 그죠? 취득이다 취득이 아니다? 취득이 아니라는 얘기야. 제공할 첨부 정보로서 제공할 필요가 없어요. 삼 번 지문 틀렸네요. 사 번 부동산의 공유 지분 위에다가는 저당권을 설정할 수 없다. 맞아요? 틀려요?
공유지분 위에다가 저당권 설정할 수 있죠. 한마디로 말하면 공유지분은 지분 처분의 자유가 있어서 공유지분 위에다가 저당권 설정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사 번 지문 다 틀렸어요. 오 번 합유자 일 인이 다른 합유자 전원의 동의를 얻어서 자신의 지분을 제삼자에게 처분하는 경우 지분 이전 등기를 할 게 아니고 이럴 때 뭐를 해야 돼요? 합, 어? 합유 명의인의 변경 등기 그래요. 뭐라고요? 합유 명의인의 변경 등기를 해야 합니다. 그죠? 합유 명의인의 변경 등기를 해야 됩니다. 라는 얘기야. 이, 삼, 사, 오 번 지문 다 틀렸으니까 에,